안녕하세요. 강다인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건데요. 그림을 아까 전에 다 그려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1살에서 13살까지 한번 그려봤어요. 전 8살인데 그냥 13살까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가져보겠습니다. 저 지금 고르고 있거든요. 이거 한 살에 그린 거거든요. 제가 하나 모았습니다. 이렇게 낙서처럼 했습니다. 한 살을.
왜 근데 왜 낙서입니까? 사람이 놓고. 이유를 얘기해 주세요.
저는 한 살 때 낙서로 그림을 그렸어요.
자, 그럼 2살.
자, 2살 갑니다.
네.
잠깐만요.
좀 궁금하네요. 2살이 어디 갈지.
2살.
네? <laughs>
얘도 조금 낙서 같죠?
네.
여기 낙서, 발도 없어. 팔도 없고 발도 없어.
그런 거 눈도 없어요.
네, 눈, 코, 입도 없어요. 저는 2살 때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질문이 하나 있어요?
예, 질문이 있어요.
네, 뭔데요?
아, 이거는 다인이가
네. 전부 다 제가 한 건데.
맞죠. 다인이가 다 그리는데 다인이가 2살 때 이제 그린 그림이네요. 맞아. 그릴 수 있는 그림.
네. 제가 저번 때 6,
자, 3살 때 그릴 수 있는 그림을 보여주세요.
이거는 진짜 특이합니다.
3살.
4살.
이야, 이것도.
이건 세모, 네모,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죠.
네, 맞아요.
질문 하나 있으십니까?
질문 없습니다.
없어요?
네.
네, 넘어갑니다. 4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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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뼈다귀 천재.
뼈다귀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질문 하나 있으십니까?
아, 근데 이게 그림을 설명 좀 해줄 수 있나요?
네, 설명?
네.
여기는 전부 다 뼈다귀 천지입니다.
뼈다귀 천지입니까? 아.
뼈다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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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다귀.
근데 왜 표정은 왜 웃고 있지 않나요? 4살인데.
이렇게 하고 있는.
네.
이렇게 지금 눈도 뼈가요. 눈도 뼈예요. 그래가지고.
자, 이제 5살 정말 궁금한데요.
5살은 조금 사람 같게 그렸습니다. 5살.
5살. 우와. 야, 이제 웃고 있네요, 드디어.
네, 드디어 웃고 있습니다. 근데 앞머리가 없어요.
네. 뒷머리만 있고 앞머리는 없네요.
<laughs> 묶은 거입니다.
오.
자, 질문 하나 있으십니까?
치마도 입었네요. 오. 아니요, 질문 없는데.
네, 너무 예뻐요?
잘 그린 것 같아요.
5살. 자, 6살 갑니다.
6살.
오! 우와!
발차기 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맞죠? 이거. 발 벌리고 있는 거?
네. 궁금한 게 있습니다.
뭐요?
지금 <clears throat> 치마 입고 발차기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팬티 다 보이죠. 하지만 얘는 조금만 탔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조금만 잤습니까? 예.
원래 발이 이렇게 되죠.
팬티가 보이면 부끄럽잖아요. 맞죠?
이렇게 탄 거예요.
예.
이렇게.
팬티가 보이면 부끄럽잖아요.
네, 하나 질문 더 있으십니까? 없어요?
혹시 이 그림의 아이의 이름은 알 수 있나요?
이름요?
네.
하운이요.
하운?
네.
아, 네.
하운이요.
자, 이제 드디어 7살입니까?
네, 드디어 7살입니다. 제가 7살 때 그린 거 다 모았거든요. 7살.
오, 치마가 길어졌네요.
네.
앞머리도 생겼고요.
네, 드디어 엄청 예뻐요.
눈도, 오, 눈망울 생겼어요.
눈 보여드릴까요?
오, 입도, 요, 잘 그렸어요.
엄청 벌리고 있어요. 질문 하나 있으십니까?
아니요, 지금, 근데
없어요? 질문 하나 있어요?
신발이 없는 것 같은데. 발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있잖아요.
신발. 아, 그게 발인가요? 아, 예.
구두잖아.
아, 예, 예, 예.
질문 하나 더 있으십니까?
7살이니까, 아, 질문은 없습니다.
없어요, 이제?
네.
자, 넘어갑니다. 8살 그림. 지금은 8살이죠.
네. 지금 8살, 다니가 그릴 수 있는 그림.
8살 그림.
우와! 우와, 대박 사건. 잘 그렸어요.
질문 하나 있으십니까?
질문요?
네. 없어요?
님 너무 잘 그려가지고, 앞머리도 있고, 뒷머리도 있고, 눈망울도 있고, 와, 눈썹도 있고, 와, 대박 사건.
네, 당황했어요. 여러분, 이번엔 짠, 눈썹도 약간 있죠?
네. 네.
다음 거 넘어갈까요?
네, 다음 거 넘어갑시다.
네.
9살은 다니가 지금 태어나지, 모르지 않습니까?
아니, 그냥 그렸습니다.
아, 그냥, 예, 그랬습니까? 에?
포켓몬스터.
드디어 뭡니까?
드디어 포켓몬스터. 하지만
피카츄 뿐.
피카츄! 이렇게 피카츄 귀염둥이 피카츄를 그렸습니다. 자, 갑니다. 10살. 이건 제가 약간 잘못 말해가지고 10살로 다시 할게요. 잠깐만요. 나이 빼야
10살. 근데 왜 울고 있나요, 지금?
왜 울고 있냐면 친구랑 다투다가요.
예.
코가 갑자기 맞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피가 난 거 아니에요.
아, 코가 맞았구나. 그래서 피가 난 건 아니죠, 지금?
그냥 상처
아, 상처가 난 거고요.
넘어갑니다.
자, 11살.
잠깐만요. 꺼내보겠습니다.
어? 우와! 달림인 것 같은데요?
네, 달림이 저 초승달 이거.
초승달. 이건 뭔가요?
보름달.
대박 사건.
점프하고 있는 모습.
예. 오, 11살에는 이게 질문이 있어요.
질문 있나요? 뭐예요?
이게 뭘 보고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궁금합니다. 초승달을.
초승달이요.
예.
초승달을 뭘 보고 표현한 거예요?
예. 이 그림이 그게,
이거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걸로 그렸고 사람만 제가 생각해서 그린 거예요. 넘어갈까요?
네.
12살.
2살, 드디어 12살입니다.
12살.
우와! 잠시만요.
네.
이거 뭔가요? 강아지인가요?
아니요.
그럼요.
지금 아기에서 머리띠 있어.
아, 그렇구나. 아유, 귀엽네요.
귀엽.
이제 눕고 눈썹도 있고, 오.
넘어갈까요?
예, 이제 마지막 두구두구두구두 13살입니다.
조금 화난 표정입니다.
아, 하나, 왜 하나 쓸지 궁금하네요.
<laughs>
앵그리인데, 앵그리. 앵그리.
앵그리.
왜 지금 화가 났을까요?
지금 애들이 계속 괴롭히고.
13살인데. 예. 예. 아, 괴롭히는 친구는 정말 나쁜 친구인데.
근데 정말 나쁜 친구죠?
예.
그래서 지금 앵그리 화났다.
아, 앵그리예요, 지금. 우와, 근데 머리가 엄청 기네요, 맞죠?
엄청 길어요. 저보다 엄청 기네요.
예. 옷도 있고.
근데 잠깐만, 여기서 잠깐!
예.
뭐가 제일 예쁘시나요?
아빠는 여기 중에서?
여기 중에서. 네. 여기서 13살 중.
여기 13살 중에서 머리.
네. 머리요?
예.
아, 이거요?
리본하고 머리. 예.
아, 리본하고 머리군요. 여러분, 아직 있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10초 동안 눈을 감아주세요. 1, 2, 3, 4, 5, 6, 7, 8, 9, 10. 눈을 뜨세요!
눈을 떠주세요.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laughs> 좋아요.
네.
안녕, 바이바이.
1, 안녕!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아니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알림 설정도 꾹꾹, 댓글도 보고 싶어요.